만수르 할머니는 그날 평소 다니던 길을 벗어나 빗속을 걷다가 작은 빵집 앞에서 멈춰섰다. 문을 열자 중년의 여성이 어설픈 손놀림으로 반죽을 하고 있었고 진열대는 텅 비어 있으며 바닥에는 흩어진 밀가루가 가득했다. 혼자 하세요 라는 만수르 할머니의 물음에 빵집 사장님은 힘겹게 미소 지으며 네, 요즘은 익숙해지고 있어요 라고 대답했지만 그 얼굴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반죽은 자꾸만 실패했고 무거운 침묵이 빵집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만수르 할머니는 진열대 한편에 놓인 낡은 우산을 보고 멈췄다. 손잡이에는 작은 글씨가 적혀 있었다.
엄마, 기다려. 언제나 엄마를 향해 걸어갈게.
조심스레 만수르 할머니가 물으니 사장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작년에 교통사고로 먼저 떠난 아들이 남긴 거예요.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착한 아이였어요. 아침마다 일찍 나와 함께 빵집 문을 열고 반죽을 도우며 손님을 맞았죠. 힘들어도 엄마를 위해 웃었어요.
사장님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고 이어서 말했다.
이젠 혼자서 모든 걸 하려니 버겁고 손님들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곧 문을 닫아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던 사장님은 숨을 고르고 덧붙였다.
그런데 어젯밤 꿈에 아들이 와서 엄마, 포기하지 마요. 내가 늘 곁에 있을게요. 라고 말했어요.
만수르 할머니는 가슴이 아파왔다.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그 마음을 감히 상상할 수 없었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그날 밤 만수르 할머니는 비서에게 전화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작은 따뜻함을 보태는 것뿐이에요. 내일부터 이 빵집 새 단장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간판도 진열장도 그 아이가 늘 정리하던 모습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한 달 뒤 조용하던 골목에 따뜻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그 빵집 앞에는 깔끔한 새 간판과 정갈한 진열대가 생겼고 한 명의 젊은 알바생이 일손을 돕고 있었다. 사장님은 다시 능숙한 손길로 빵을 굽기 시작했고 빵집 안에는 웃음이 돌았다. 진열대 한켠에는 작은 편지가 놓여 있었다.
그 아이가 마지막까지 지키고 싶던 것은 사장님의 꿈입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떠나보낸 후에도 그 사람을 닮은 용기로 세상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비 오는 날 한 손님으로부터.
사장님은 아이의 우산을 들고 비를 맞으며 걸었다. 이번에는 힘차고 당당한 걸음이었다. 내일 선보일 새로운 메뉴를 생각하고 있었다. 사랑은 떠난 이를 기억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품고 꿋꿋이 살아가는 용기에서 완성되는 것이라 했다.